샬롬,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월요일 Q.T 오늘하루만나 시작합니다. 마음문 열기의 시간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이 고요해질 때까지 머릿속의 상념들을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문 열기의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눕니다. 헤롯 대왕이 죽은 후 로마는 온 유대와 이스라엘을 세 지역으로 나눈 다음 헤롯의 아들들을 세워 대리통치를 했습니다. 아킬레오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유대 지역 분봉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악랄한 폭정에 민심이 들끓자 로마는 그를 폐하고 총독을 보내 유대 지역을 직접 통치했습니다. 그렇게 보낸 총독 중 하나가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그에게 예수님이 핍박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주님을 따르던 무리는 큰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향한 실제적 위협을 피해 숨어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 두려움으로 문을 걸어 잠근 그곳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주님은 그들 한가운데 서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고는 못 박힌 손과 발을, 창에 찔린 옆구리의 상흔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제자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볼 수 있는 실제였습니다. 그러자 이내 그들 마음의 불안을 잠재우는 기쁨이, 두려움을 소멸하는 평강이 가득 찼습니다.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죽으면 예수님처럼 다시 살 것이라는 확신이 솟구쳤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은 믿음이 생겼습니다. 잠긴 것은 방문이 아니라 제자들 자신의 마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새롭게 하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리고 성령으로 친히 함께 가셔서 죄사함의 권능을 행하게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처럼 평화의 사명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없이 두려움과 불안으로 문 잠긴 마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그분을 모시고 살아 참 자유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 그분을 모신 사람들 안에 이루어 주신 하나님 나라가 우리 모두의 것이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를 참 평강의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통로로 삼으십니다. 주님과 함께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세상문 열기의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묵상할 질문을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질문 드립니다. 내 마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까? 하루 동안 이 질문을 고민해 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오늘 하루 만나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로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지금 마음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를 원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을 물리치는 평강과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죽어도 사는 부활의 믿음으로 보내심을 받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